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엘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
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가을쑥, 어, 구독자가 가을쑥도 먹어도 돼요? 이렇게, 어, 물으시더라고요. 가을쑥도요, 좋아요. 쑥은 사시사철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, 어, 연하고, 어, 좋은 거 보면 따서 국도 끓여 먹고 부침개도 해 먹고 된장국 끓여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저번에 된장국 끓여 먹고 이번에 또 이제 부침개 한 주먹 따가지고 감자를 넣고, 감자 조그만 거 두 개인데 큰 거는 한 한 개 정도 하면은 돼요. 그래갖고 소금 조금만 넣고 해가지고 넣어서 계란 넣어서 부쳐 먹었는데 맛있어요. 요렇게도 부쳐, 몇 번 부쳐 먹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번에는 어, 네, 계란 넣고 이렇게 부쳐 먹었는데, 이번에 계란 넣고 비트, 비트 가루를 한 스푼을 넣어서 영양가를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넣어서 빨갛게 해서 먹었어요. <laughs> 있으면 그렇게 넣어서 해서 드시면 좋고, 시금치 가루도 넣고 한번 해 먹은 적이 있거든요. 예, 그런 걸 다 할 때마다 촬영을 시간이 없을 때는 못 하니까. 여기 비트 가루예요. 전 비트 쌀 때 해놔가지고 작년에 쌀 때 막 한 열 개씩 사갖고 건조기에다 말리고 햇빛에다가 뭐 한나달 또 일광욕 시키고 이렇게 해갖고 먹는데, 저렇게 해서 먹으면 영양가가 훨씬 높겠죠. 그리고 샐러드에도 한 번씩 넣어서 해 먹고 비트 청도 해 먹고 그래요. 비트 비쌀 때는 못 사 먹으니까 이렇게 빨갛게 해서 먹는 것도 별미잖아요. 어, 너무너무 맛있어요. 어, 간장 안 찍어도 맛있는데 찍어 먹으면 또 간장 맛이 있으니까 더 맛있겠죠. 여러분들도 어, 가을에 나온 쑥이라도 이렇게 딱 이렇게 풀 베고 난 뒤에 싹 난 거 있잖아요. 참 연하고 좋아요. 어, 여기 위에 바구니 있는 거는 봄에 나온 쑥인데 제가 어, 올렸습니다. 봄쑥하고 틀린 것 같아요. 저 봄쑥은 어, 좀 이제 이파리가 좀 더 가늘더라고요. 아주 맛있게 생겼죠? 자, 잠시 후에 이제 된장국 끓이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쑥전 맛있게 생겼죠? 요 봄에 파랗게 어, 만든 쑥전이고요. 요거는 쑥차예요. 어, 저는 이제 가끔 쑥 여름에나 어, 가을에도 이제 연한 거 보면 좀 세, 연한 것은 요리해 먹고 좀 센 것은 이렇게 쑥즙을 짜 먹어요. 근데 이 된장국, 된장 그냥 일반 된장국 끓이듯이 팔팔 끓으면 되는데, 어, 쑥 뭐 한 백 그램이든 이백 그램이든 보통 이백 그램 정도는 돼야 한 두 끼는 먹죠. 그렇게 해갖고 된장 넣고, 어, 천연 조미료 넣어도 되고 없으면 그 멸치, 멸치 넣고 하시면 아주 궁합이 좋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된장국 끓여서 드시면 좋아요. 잠깐 이건, 이건 안 올리고 짧게 그냥, 어, 부침만 올리려다가 또 자꾸 이렇게 내에서 <laughs> 올리라고 그래갖고 즙 짜는 것까지 잠깐 보여드립니다. 참고로 하시라고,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. 한 가지만 올려야 되는데 자꾸 나는 마음이 약해갖고 <laughs> 더 자세하게 나온 것은 이제 아래 더보기에 보시던가. 어, 저거는, 어, 쑥 이제 즙 짜면은 저렇게, 어, 꼭 얼굴 마사지도 한 번씩 하시면 좋습니다. 피부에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. 어, 저렇게 해갖고 딱 그제 올려놓으면 피부가 하얘지고, 어, 노화, 노화를, 어, 막아주니까, 예방해주니까 좋겠죠. 그러니까 쑥 즙 짤 때 꼭 그렇게 하세요. 마시고 먹고 바르고, 아셨죠? 그리고 김정옥 쑥 이렇게 유튜브에서 클릭하면 쑥 요리 다 나와요. 어마어마하게 여러 가지 한 스물 가지도 더 올렸어요. 참고하시고, 이렇게 쑥 보약이잖아요, 쑥이. 그래서, 어, 만나면 꼭 무조건 연하면 따고, 좀 뽀셔졌어도 따가지고 쑥 즙을 짜서 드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건강음식, 건강운동 함께해요. 사랑합니다.